왜 다 이렇게 나오냐?
진짜 음마 형님 춤 진짜 잘 춰.
그냥 이거야. 리듬 타해.
아, 리듬 타이거 전이 위통 벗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상관없잖아.
자, 여러분들 음마 형님 유튜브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 번만 좀 음마 형님 거 듣게요.
이거 똑같이 따라해라.
미안한데 그건 내 마음이지. 오, 저랑 이제 해볼만 하네요. 오, 야, 근데 춤 진짜 잘 춰. 아이, 뭐 자꾸, 아, 시작부터 노잼이라 그러면 제가 또 부담감 쌓이잖아요.
그럼 턱형해.
아, 여러분, 저 부배 형님 빨리 받을게요. 아, 자, 죄송합니다. 아, 부배 형님 다른 노래 할게요. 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죄가 지죠. 아, 분위기가 다른데. 아, 저는 여러분들 이거 할게요.
인카댄스. 이거 해봐.
아, 저 이거 할게요. 아, 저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부배 형님. 아, 여러분, 저 진짜 부배 형님, 저도 부배 형님 집중 갈게요.
간장 있어, 올려놔. 해?
아, 기다려봐봐.
감스트도 뭔데? 사람들이 원하는 거 해줘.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저도 부배 형님한테 업혀 가겠습니다.
감스트 웃길 것 같은데?
아, 미안한데 저도 부배 형님한테 업혀 갈게요. 옆에 딱 하면서.
아니, 한 번 내가 엎은 걸 오빠가 또 엎히는 거지.
미안한데 니도 업혀 갔잖아. 나 업혀.
그니까 감스트 걸로 해보라니까.
감스트? 아, 여러분들 뭐 어쩌라고요. 감스트 가라고?
감스트 간제탑이 뭐야? 감스트?
관제탑? 감스트 형님 유튜브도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관제탑이 뭔데? 아, 나 그냥 부배 갈게요. 아, 근데 부배 형님한테 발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얘가 먼저 해가지고. 아, 너 옆으로 나와줘.
아, 춤 잘 춰.
자, 아, 죄송합니다. 아, 부배형님 딱, 죄송합니다.
아, 소리 딱 줄였는데 소리 딱 줄일 타이밍에 오빠가 끊었어.
아, 씨.
아, 딱 그 타이밍에 줄였어.
자, 물타기 하지 마. 지혜송이, 뭔 지혜송이에요.
내가 제일 똑같이 따라했잖아.
자, 간장 한 컵 마실. 자, 여러분들 2번이 제가 먹는 거, 1번이 철구가 먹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타기 하지 마세요. 시작.
나이스 샷! 먹어 빨리. 질질 끌지 말자. 진짜 이게 바로 정의구현이지. 빨리.
아,
뭐야, 내가 먹는다고? 나 아닌데?
간장 가져오세요.
아니, 투표에서 결과가 안 나왔는데 저를 먹으라뇨.
옷 갖다 주세요.
나를 투표한 사람은 진짜 진짜 철박이 진짜.
옷 갖다 주세요.
아니, 투표 결과가 그렇게 나왔는데 왜 제 탓을 돌리세요?
진짜 농담 아니라 오늘 삼겹살 먹방인데 삼겹살 먹은 칼로리보다 간장 먹은 칼로리가 더 높아요.
아, 왜 이렇게 물장이. 정신팔이 하네, 진짜. 그럼 내가 밥 먹어줄 테니까, 그럼 아까 그거 했지? 간장 먹고 콜라 사오기 한 거 있지? 그럼 콜라 사와.
헐. 그래서 부부 아니겠습니까? 우리 지혜 부부가 반을 먹어준다네요.
콜라랑 레시피 사와, 대신 진짜로 바로.
아, 바로 사올게, 자기야. 아, 부부 사랑해, 자기야.
진짜 간장.
진짜 밥 먹어줘야 돼. 아, 의리게임 갑시다. 내 사랑하는 만큼 먹어줘. 자기야, 사랑해.
아니, 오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밥 먹어줄라 했는데 사랑하는 만큼 먹어달라면 한 입 먹고 버리라는 소리잖아. 해줘.
자, 자기야, 가자.
먹었어!
일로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
나 엄청 먹었죠?
와!
뭔 소리야, 나 엄청 먹었는데.
와, 야.
뭔 소리야, 나 많이 먹었는데. 진짜 밥 먹었어.
나 오늘, 야, 나 아까 풀컵 마셨어. 아, 왜 그러냐, 자.
아, 콧물 나왔어.
빨리 마셔.
이거 너무 독해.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독하다. 여태까지 어떻게 먹었냐? 아, 속 뒤집힐 것 같아.
아, 빨리 마셔.
아, 내 진짜 독해, 이게 못 먹.
아, 원샷 해, 빨리.
아, 그러면 아까 원샷 할 때 먹지.
원샷 하라고. 자, 원샷 한답니다.
원샷 하라고?
아, 원샷 해.
뭐 개소리야. 지금 뒤질 것 같은데, 진짜.
나 진짜 풀샷 먹었어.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빨리 원샷 해, 원샷 해.
여러분, 매워갖고 못 먹.
자, 원샷 갑니다. 여러분들, 지혜씨, 우리 지혜의 힘에 바로 원샷 때리겠습니다.
야, 빨리 비켜라, 비켜봐.
자.
야, 여기 다리 비켜줘, 빨리. 아, 오빠 이거 속 뒤집힌다.
알게 화이팅!
아, 나 열나는 것 같아, 지금.
지혜, 어. 아, 뭐해.
진짜 이거 안, 아, 차라리 한 번에 먹을 때 더 먹으라고 옆에서 하지. 끊고 마시니까 미치겠잖아. 이미 맛을 느꼈는데. 아, 이렇게 민심을 돌려버리면 안 먹.
아니, 뭐, 말도. 아니, 잠시만.
나 지금 얼굴 빨개진 거 보이죠? 여러분 보이죠, 지금?
아니, 잠시, 내가 얼마
와, 이게 열이 올라와.
내가 얼마나 먹었는데. 나 오늘, 야, 여러분들, 나 오늘 진짜 간장 진짜 3분의 2를 내가 마셨어요.
아, 아니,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달아오르지?
아, 그거 생각해봐. 너 진짜. 여러분들, 저 맞죠? 나 무조건 3분의 2 내가 다 처먹었어. 이걸 한번 처먹는 거야.
아, 그래, 원샷이었으면 진짜 먹겠다, 그죠?
아, 원샷 해!
아, 나 지금 끊고 마시니까 뒤질 것 같아.
아, 진짜 먹었어. 여러분, 진짜 다 안 뱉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이런 컨텐츠 할 때, 아, 벌리고 나서 가는 건데, 이건 다시 먹어야 돼요. 아까 그만큼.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건 여러분들, 이거 기자방송이죠. 뱉은 건 아니지만, 이거는 룰을 어겨서 다시 한 거 개인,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안 돼요. 다시 들어오세요. 지금 당신 룰을 어겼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일단. 빨리 와봐. 야, 여러분, 근데 좀 너무하네요. 근데 내가 이거 그냥 나머지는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수고했잖아. 지혜야, 와봐! 콜라 사올게.
아, 빨리, 빨리, 아.
아, 여기 앉아있어. 그럼 방송은 누가 하냐.
아, 나 굴 안 쉬고 쓰러질 것 같아.
아, 미안. 쓰러져. 자, 빨리 오세요.
나 화장실 바닥에다 토했다. 오빠가 치워라.
알았어. 근데 미안하네, 자기야. 아, 벌리고 가야 되는데 안
아, 닥쳐. 아, 빨리.
야, 진짜 얼굴 창백해졌어, 여러분들.
아, 빨리. 아니, 진짜로 빨리. 아.
자, 일단 여기 앉아, 그러면. 아, 사올 테니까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시간 그게 끌 게 아니라니까. 빨리.
봐봐, 얼굴 봐봐.
아니, 빨리 갔다 오라고. 나 뒤질 것 같다. 나 귀 뜨거워.
미안한데 내가 너보다 더 많이만. 그럼 네가 진행하고 있을 거야. 이거 있네.
아, 빨리 레시피. 아, 레시피랑 콜라 빨리.
카드 줘.
아, 어떡해.
아, 근데 얼굴 봐봐, 지금.
아.
이제 내가 얼마나 좀 어렵게 돈 버는지 알겠어요?
아, 알겠으니까 빨리 사.
알겠죠?
여러분, 귀 봐봐요. 왜 이래?
미안한데. 왜 이러긴요. 아, 그건 아무 지금 사람들이 다 궁금해하잖아요. 그냥 방송만 하세요.
아.
자, 카드 주세요. 카드. 국민카드.
내 거, 내가 빨리, 빨리. 아, 배 아파.
빨리?
아, 우유도. 아, 나 진짜 장난칠 거 아니야. 우유도 사, 우유.
빨리? 그럼 느리게 할게요. 좀 이따 갈게요.
아, 나 지금 빨리 머리 아파. 연락 만져봐.
빨리 갈까요? 아, 빨리 가?
아, 나 짜증나.
아, 빨리 가? 아, 빨리 말해줘. 그럼 막 갈게.
씨.
아, 빨리 갈까? 아, 이거 말해줘. 빨리 가지.
아, 빨리.
빨리? 싫어. 느리게. 빨리, 아, 진짜 빨리 서.
아, 나 진짜 거짓말하고 만져봐.
뜨거. 진짜 뜨거.
아니, 아니, 심장 봐봐, 지금.
느리게 뛰는데?
웃기지 마, 지금 두근두근거리잖아.
지극히 정상이고요. 지극히 정상이에요. 지극히 정상이고요. <laughs> 알았어, 빨리 갔다 올게.
아, 나 진짜 배 아파, 빨리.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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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빨리 갔다 올게. 자기 진행하고 있어.
아, 웃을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뒤질 것 같아, 이거 어떡해. 아.
야, 지혜야, 국민카드 없어.
아, 지금 빨리 찾아라, 알아서. 아니, 엄살이 아니라요. 와, 이거 진짜 심각해. 나 눈 봐봐. 와, 나 이렇게 상상도 못했어. 눈 봐봐, 눈. 아. 아, 중요한 건 심장이 너무 빨리 떠서 힘들어. 숨이 차. 아. 아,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아. 와, 나 이렇게 독한 줄 몰랐다. 이거 여태까지 어떻게 먹었냐. 아, 이제 간장 먹으면 진짜 잘해줘야겠다. 진짜로. 아. 쓰러진 척이 아니라 오빠 방풀했어요. 지금 방풀하러 나갔어. 오빠 핸드폰 방풀 켜고 나가서 내가 봤어. 아. 아, 머리 아파, 진짜. 아.
지금 반풀 중에 오빠 프로 방송이냐, 오빠는. 인터넷 쳐봐야겠다. 간장을 마셨는데. 아, 염분이 엄청 올라가서 그런 거라는데? 엄청 안 좋다는데? 나트륨. 아, 아, 토가 안 나와요. 아, 물이 없어. 아, 진짜 가뜩이나 속 아파 죽겠는데 이 새끼 어디 갔어? 지 남편 마실 땐 가만히 있으면서 지 몸은 더럽게 챙기네. 야, 이 새끼야, 이게 몸 챙기는 걸로 보이냐? 아프니까 지금 아프다고 징징거리는 거지? 야, 그리고 아까 내가 안 먹어봐서 몰랐잖아. 그래서 지금 먹어보고 안다 했잖아, 내가. 아, 오빠 방풀 중이면 물 좀 사. 아, 방풀 중인 거 아니까 물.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 답답하니까 단추 풀으라고. <laughs> 저 새끼 진지한 척 하면서 은근 바라는 거 맞네. 단추 풀러도 없어, 임마. 애초에 있었으면 단추 풀고 나왔지. 아, 진짜 이거 여자 뭐지? 여자, 여야? 어? 아픈 척 하지 마라. 지금 딱 봐도 눈 빨가고 귀 빨간데 얼굴 빨가고. 이게 아픈 척으로 보이니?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미안한데 그러진 못하겠어. 그냥 그렇게 바라기만 해. 어? 너보다 오래 살 거니까. 아, 토해도 너무 아파. 아. 아니, 이게 성형이랑 뭔 상관이야. 이게 뭔 성형 부작용이야.
뱃살 아니야, 이거 주름이에요. 아. 염분 중독이 있어? 염분 중독으로 조기 사망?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왜 이렇게 나 죽기 바라는 사람이 많아? 나는 너네들, 나한테 죽으라 그러는 사람이 꽤 있으신데요. 미안한데 나 욕 먹을 대로 많이 먹어서 난 진짜 만수무강이에요. 염분 중독? 없는데? 굴구이로 몸보심하려다 염분 중독될 뻔. 이건 뭐야? 아. CG키드님께서 100개 별풍선 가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엠생대장 절구님 30개 감사합니다. 아, 지금 내가 진행을 할 수 없어요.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아, 근데 오빠가 진짜 대단하다. 나 이걸 어떻게 먹고 버텼지? 나 한 잔 먹고도 막 버티는 게 힘들거든요. 웬 폴리스? 폴리스가 어딨어? 폴리스가 어딨어요? 왔어요? 틴트 못 써요 이러는데 저 틴트 안 해요. 저는 입술이 작아서 틴트 바르면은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별로예요. 전 립스틱 발라요. 아, 머리 아파. 두통 때문에. 아, 진짜 술 먹을 때보다 더 빨가잖아요, 여러분? 나 이런 적이 처음이라 너무 신기해, 지금. 혀도 빨가네. 아, 눈 봐봐. 아니, 오빠가 안 사와요. 이거 파워에이드도 이온 음료지? 이온 먹어도 돼요? 이온 먹으라고? 이온 말고 물을 먹으라고? 아, 물이 없어. 혀 백태! 빨갛고만 백태가 어딨어? 파란 포션이래. 아, 머리야.
백대 없다니까 진짜 그만해. 나 백대 없어요 여러분. 나 이빨 잘 닦아요. 그리고 백대 있다 해도 지금 고기 먹고 막 고기 기름 낀 거지. 아,
야, 진짜 미안.
뭘 미안해. 저 앞에서 방풀하고 있었으면.
야, 이거 편의점 알바생이 똥 싸러 가지고 문 잠가놨어. 이제 옆으로 당겨봐. 여러분들 죄송해요. 한 개 감사드립니다. 한 개 감사드립니다. 콜라 사왔잖아. Oh, shit.
아, 물 사오지.
콜라 사오라며. 콜라 사오라며. 여러분들, 일단 제가 오늘 새벽에는 헤비리언을 끝까지 할 거예요. 왜냐면 어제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거 마지막 라스트까지는 무조건 오늘 미션 보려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은 헤비리언 나중에 하고 마지막으로 그거 한번 하자.
철로 가네.
초로 안 해. 우리 진짜 우리 시판이 형님들이나 우리 좀 나이 많으신 아재분들에게 자, 충고 한마디씩 들읍시다.
아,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토 한번 하고 와.
아.
토 한번 하고 오세요.
오빠 근데 진짜 저거 저기다 진짜 토했어. 진짜 바닥에 토했어.
어차피 내가 안 치워. 제가 빨리 토할 것 같아? 갔다 와. 토할 것 같으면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아, 좀 참다가 나머지 다 올라오면 할 거야.
자, 그럼 들어. 아, 철옷은 여러분들 안 돼요. 왜냐면,
나의 헤비 그 뭐지?
자,
헤비레인? 범인 아는데.
아, 재미없어.
<laughs> 진짜 범인 아는데. 근데 그거 엔딩이 6개나 있대. 스포일만 없어. 근데 엔딩이 6개나 있다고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저희 부부에게 따끔한 한마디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스포하지마. 나 이거 봐야 돼. 잠시. 네, 헤비리언 저는 여러분들 재밌던데 괜찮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아, 100개 빨리 읽어주세요. 저거 내가 설정하고 있을 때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진짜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자, 일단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 잠시만요.
아, 나 화장실.
뚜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야, 토, 변기통에.
아, 변기하면 물기.
변기에, 변기에, 변기에. 야, 토, 변기에. 변기에 100개 누가 샀어요? 아, 초롯은 너무 개드립만 날려. 진짜. 그 한 개의 보석을 찾으려고 진짜 몇십 명의 그 개드립을 들어야 돼요. 맞잖아. 아, 콜라 한번 하고, 잠시. 근데 여러분들, 지혜랑 철구랑 예전보다도, 아, 내일 충새끼니 500개. 형님, 뭐, 보고 싶은 거 있습니까, 형님? 뭐, 원하는 거라든지. 500개 내일 충새끼 오늘 진짜 많이 쌓는 것 같은데? 진짜 뭐, 우리 부부에게 도움을 주시거나 아니면 따끔한 뭐 일침 날리셔가지고 저희에게 진짜 우리가 뼈저리게 반성하고 진짜 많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 제가 뭐 상금이 아니라 킥뷰 1년치 드리도록 할게요. 킥뷰 1년. 에? 철호 타라고? 뭐야, 철호 타라고요? 에이, 거짓말. 형님, 잠시만요. 뭐 어떤 거를 하라는 겁니까? 그러면 딱 20분만 해볼게요. 정말 20분만 해봤는데 답이 없다. 그러면 바로 접도록 할게요. 됐죠? 20분. 그렇지만 우리 또 이제 급식들이나 뭐 내 방송을 보는 이제 성인들이 흡족할 만한 상품 1등 10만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바로 드리는 거 아시죠? 방송 끝나고 10만원. 1등에게는 10만원.